이게 암뽕, 애기뽕. 오늘 이거 되게 좋네요. 오늘 물건 자체가 좋아요. 이거는 한 근에 사백 그램에 오천 원이에요. 머리는 요렇게, 요게 반이에요. 요거 반마리. 요거 만 이천 원. 반마리 만 이천 원. 네. 요렇게 한 마리예요. 두 개가. 혓바닥까지 이만 육천 원. 혓바닥까지 이만 육천 원. 예, 요렇게 하나는 만 이천 원. 이만 사천 원이죠. 그럼 혓바닥이 사천 원이거든요. 원래 네. 하나에. 근데 이제 혓바닥까지 이렇게 한 마리를 하시면 이만 육천 원. 요게 귀예요. <laughs> 귀. 귀는 한 개에 천오백 원이에요. 천오백 원. 사가는 사람들은 많이 사가죠. 마-, 사가시는 분들 이거, 이거만 사러 오시는 분들이니까 많이 사가죠. 네. 순대는 일 킬로그램에 사천 원. 올린 지가 뭐 작년 칠월부터 올리기 시작했으니까 사천 원. 일 킬로그램. 이게 뭐 분식집에서 오 인분 나온다고 얘기하니까 사천 원. 진공은 이렇게 요걸 이제 식혀가지고 진공하는 거예요. 일 킬로그램씩. 일 킬로그램에 요거 사천 원. 요건 진공을 안 뜯으면 이십 일 정도 냉장 보관 돼요. 뜯으면 뭐 오, 육 일 그 정도 냉장 보관. 냉동 넣으셔도 돼요. 몇 개월도 가죠. 근데 냉동 넣으면 완전히 녹여가지고 완전히 해동해서 삶던지 찌던지 십 분 하셔야 돼요. 그리고 간은 이천 원 한 덩어리. 오소리도 많이 올랐고 오백 원씩 하나에. 근데 안 오르고 나가요. 그냥 똑같아요. 다들 오시면 막 올랐냐 이러시는데 이건 안 올랐어요. 안 올렸어. 어, 오천 원, 사천 원. 큰 거 오천 원, 작은 거 사천 원. 어, 요거는 이제 허파, 염통, 울대 이렇게 다 해서 삼천 원. 염통 이천 원, 허파 이천 원 이렇게 따로따로 팔아요. 편육은 요거는 칠, 요것도 뭐 지금 올려, 올랐었는데 요건, 요거 육천 원. 한 근. 한 근 육천 원. 네. 그리고 요거는 두 근이에요. 두 근. 한 근, 두 근 이렇게. 육천 원, 만 이천 원. 썬 것도 똑같아요. 한 근. 요건 한 근. 한 근 육천 원. 그리고 요거 곱창. 곱창은 일 킬로그램예요. 두 근 반. 두 근 반 구천 원. 일 킬로그램가 구천 원이에요. 이거는 킬로로 가요. 요거는 이제 껍데기. 껍데기도 일 킬로그램. 일 킬로그램에 이거는 육천 원. 막창. 요거는 이제 막창이에요. 막창 너무 맛있죠. 막창. 기름이 이 안에 있는 거 기름 다 빼낸 거예요. 여기 비었죠? 이건 다 살, 살집이고, 이것도 지금 이 안에 기름을 다 빼낸 거예요. 어, 그러니까 이렇게 쪼글쪼글하지. 이게 안 빼면 이게 빵빵해요. 이렇게 주름이 없이. 뺄수록 조금 더 맛이 낫겠죠? 한 근에 칠천 원. 이렇게 너무 좋지? 한 근이 뭐, 여기 한 근 될까? 여기 한 근이에요. 가늘면 길고, 이렇게 가늘면 길잖아. 가늘면 뭐 한도 없이 한 근이 되고, 요게 이제 좀 굵으면 이렇게 한 근 되고 그래요. 눈 드릴까요? 뜰까요?
요거 만 삼천 원이에요. 엄청 많아요. 우리가 뜨거울 때 작업을 해서 고기가 한 점도 안 나가요. 그대로 다 붙어 있어서 이게 많아요.
오소리 강수가 많이 사가세요.
요거 하나하고 순대요? 순대, 순대 얼마씩 드릴까요? 요거 만 이천 원이에요. 네. 허파 하나하고 요거요? 만 이천 원, 만 오천 원이에요.
다 만 오천 원이요?
네. 이게 그냥 사천 원, 사천 원.
일부러 그러는 거야, 걔네들.
제가 일부러 가, 그러고 없어졌는데. 사천 원 붙인다고 붙이다 그냥 갔어.
어머.
젊은 애인데.
네?
젊은 애인데.
많잖아.
금방 여는 동안에 금방 없어졌는데.
예.
세상에.
함께 왔어요?
아니요, 돈 붙인다고 그냥 갔잖아. 어떻게 먹어야 돼?
오늘은 그냥 드세요. 어서 오셔요.
기름 좀 빼고 줘.
어, 기름 빼고 드릴까?
그렇게 식으면 또 어떻게 먹어?
냉동실에 넣잖아요.
한 근에, 한 근에, 한 근이 한 요 정도 되거든요.
많으니까. 그러면 마트에 사골 육수 있잖아요.
사백 그램 요 정도 되는데
어?
마트에 사골 육수.
어, 어,
오천 원.
거기다 넣으면 순댓국도 되고요.
어.
아니, 곱창 아니야. 곱, 곱창은 저기 있잖아.
그리고 그냥 수육으로 먹을 때는 물에다가 된장 한 숟가락 풀어가지고
이건 애기. 볶아 먹어도 되고 순댓국도 드셔도 돼.
뜨겁게 데워요.
된장을 풀어가지고?
어, 물에다 뜨겁게 삶아요. 일 분, 이 분.
어.
그렇게 그냥, 응, 그럼 맛있어요.
그래갖고 얹어서 먹어? 된장 좀 넣고?
응.
나 사진 나오겠네? 두 개. 그러나 왜 힘들어 죽겠어. 열 개야, 이거. 쳐봐, 열 개. 하나. 아이고. 두 개.
내가 저
됐네, 열 개. 됐어요? 스무 개라고 했어? 응.
응.
됐어요? 응.
볶음을 해서 먹. 어이구, 되게 어이구. 감사합니다.
요거 다 됐어요.
예.
저거 소금, 소금 드려라, 진아야.
저번 날 있다고 그러더라고.
찍어 먹는 거.
여기 와서 한 잔 딱 먹고 버스 타고 가면. 어디 어디 있어요?
응, 일단 여기다 놔, 다니. 응, 일단.